얘들아, 배그 어려워? 김다옴 없이 매니저들끼리 치킨 먹는 미션으로 바꿔주면 안 돼? 한번 너희들끼리 한번 치킨 한번 먹어봐. 아이, 뭘 놀고 먹겠다 야. 아이, 그게 아니라 어 매니저들 팟이니까 진짜 순수 매니저들만 이렇게 치킨 먹는 것도 보여줘야지. 와, 야, 부트캠프에 개 많이 내려.
양심 없는데요?
내가 브리핑 해줄게. 한 다섯 스쿼드 정도 있어.
와.
와,
와, 삼가방 충분히 파밍하고
쪼로로 쪼 쪼 쪼로로 쪼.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나이스. 나이스.
아야, 하야타, 하야타, 하차차, 하차차, 주먹 일 킬.
어?
<laughs> 나이스. 우리 매니저들 파이팅. 어디 한번 얼마나 잘하나 보자.
아, 예.
아이고, 겉멋만 늘어서 일 인칭하고 가는 거 봐. 아유, 아무 쓰잘데기 없는 겉멋. 아유, 겉멋충.
오빠 나가.
삼 창에서 올라오면은 케이크부터 먹어야지 근본이 없어버리죠.
지금 이거 보니까 Y자 내 생각에.
이 창 먹어버리죠.
아, 하나 있다. 사운드 들린다.
체크.
일 층. 얘네 수류탄 깐다.
근데 이거
어, 누나. 아이고야, 누나 이러면 안 돼.
뭐야? 아,
아유.
아이고, 쉣.
어디야?
일 대일 발려버렸죠.
나이스.
아, 얘들아, 역시 잘한다. 파이팅, 파이팅. 움직임만 졸라 요란하지 실속 없죠?
여기 칠 층 있어?
퀸숙이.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숨었다. 여기 안에.
아, 잠시만.
여기 우리 죽는다.
아,
아, 물댐 터졌어. 아,
아, 아,
뭐야, 저거?
아, 물댐. 아,
이 사람이구나.
아, 얘 정숙이, 정숙이 얘는 혼자 뒤에서 뭐 하는 거야?
아, 물댐.
아, 얘 뒤에서 혼자 뭐 해, 뭐 했어요? 파밍한 거야?
한방 안 터졌었는데.
얘 어디 감? 어, 뭐야?
어?
아이고.
와, 확인했다.
아, 아.
간다, 펀치맨. 왔어! 또 킬 먹었다.
우리 수기 저래.
오, 펀치맨, 오, 펀치맨, 원펀맨, 와하!
어, 뭐야?
와하! 좋다, 와, 이
어,
이거 오빠 힐이야?
킬. 원펀맨.
뭐지?
연속 보통 펀치.
뭐지?
후덜덜.
이거 맞나?
연속.
아, 까비.
아, 음.
우리 매니저들 항상 우리 애정하고 사랑하는 매니저들 잘할 수 있다. 치킨 꼭 먹어. 배그 뭐 더럽게 못하는데 뭐 먹겠냐. 아. 아니 근데 진짜 요새 베키도 실력 많이 늘었고 우리 숙이랑 트라는 워낙 잘하니까 믿음이 간다.
아,
믿음이 가. 관전하고 있어도.
뭐지? 왜 이렇게 칭찬을 해줄까? 이게 건벌.
그,
갑자기 뭐 미션 혹시 더 들어왔어?
아, 미션 들어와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평소에도 이렇잖아.
아니.
아, 왜 그래 베키야.
뭐야, 이게 왜 맞아?
어,
아유, 아유, 아유.
안 보이는 각인데?
아, 아쉽다. 트라야 죽어서.
돌아봐야겠다.
쓰잘데기 없이 돌죠. 듀코드 상태라 힘을 합쳐야 되는데 도는 판단 내려버리죠.
어? 쟤, 쟤 뭐야? 아니, 뭐야?
아유.
갑시다.
어, 빼는 판단 맞아. 야, 판단 잘 내렸다. 빼는 판단 맞아.
아,
아, 올라왔다.
벌써 따개비 타서 올라왔네.
아이고, 왔다. 붙는다. 힘 셀 것 같다.
아,
아이고.
나 확실내고 싶,
어,
나 확실내고 싶.
아이고, 까비.
야,
안 되겠다. 여러분도 안 되겠죠? 나 어떻게 나서 줘?
다옴 오빠 있어야 될 것 같아.
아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안 되겠다. 내가 나설 수밖에 없다.
어, 네.
이거 불 꺼지면은 바로 갈 거야.
하나 더 있어.
음, 얘들아, 어려운 거 없어.
네이스.
어려운 거 없어. 울지 마. 나 있어. 여기.
네이스.
Watch out!
바로 와주면 돼.
네.
장전 중?
어려운 거 없어. 어, 바로 와주면 돼. 바깥발.
네이스 좀요.
어, 백업 좋았어. 백업 좋았어. 어, 자, 백업 연습하라고. 어때? 트라야, 백업 연습. 울지마, 울지마. 나이스 외칠 준비하고 잡고 올게.
나이스.
음.
I need a scope.
아유, 먹고 살기 힘들, 아, 아닙니다.
여, 야, 큐디 우리 카트라인.
거봐, 거봐. 얼마나 게임이 쉬워. 얼마나 쉽니, 얘들아.
뭐지? 왜, 왜 갑자기 쉬워진 거지?
에란겔, 에란겔.
그, 지금 형이 지금 영화 촬영하고 있는데 자꾸 그게 토 달 거야?
Watch out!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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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백기 울지마. 오빠 갈게. 어디, 어디, 어디. 어, 나이스. 너무 잘했어.
이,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오! 아, 내 거, 내 거, 내 거!
엎드려. 일자로 서. 초절정 고수 김다옴이 시체상자에 손 터치도 안 했는데 누가 이렇게 셋이서 쪼로로 뛰어가래.
시작. 하나. 파밍을. 어, 아니었어. 어, 어, 둘. 김다음부터. 하나. 파밍을. 둘. 김다음부터. 오케이.
자, 얘들아, 꽉 잡고 집중하고. 앞에 차, 앞에 차 두 대, 앞에 차 두 대 집중.
어?
쏴, 쏴, 쏴.
하나 기절.
아, 아파. 이타이.
아,
얘들아, 아이, 잡을 수 있어. 왜 이렇게 못 잡어? 아, 이거 또 선생님이 나서야겠네, 이거.
저 아래 오지게 걸려.
아파요.
아, 나, 나 탄 좀 줘. 나 탄 좀 줘.
렉이 걸려요.
불기절이야?
팔각정에도 있다.
뭐 어디 기지?
뭐지? 저, 여기 오고 있었거든, 하나? 보신지는 모르겠다.
뭐야, 팔각정 뒤졌나? 아, 있다 있다.
아니,
멀리 있어, 멀리 디피.
어딘지 모르겠다.
어, 맞아.
아, 나 죽겠다.
어? 네.
어, 눕혔어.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나이스.
눕혔어.
삼백이십 방향이요.
삼백이십 방향. 오케이. 이제 쟨 뒤진 거야.
아야, 아파요, 아파요.
끝.
선생님, 여기 학생 중에 변태 한 명 있는 것 같아요.
자, 저기 위에 사람 있다. 렌더링으로 봤어. 차고집 바로 박을 거야.
어, 어디요?
차고집.
아,
차고집 옥상. 왼쪽에도 있어.
아,
프리,
왼쪽에도 바깥에. 자, 옥상부터 옥상부터 다들 몰려가.
어, 나 프레임 드랍. 어,
입구로. 이거 그냥 점프로 뛰어넘으면 돼.
수류탄 먼저 깔까요?
어.
아!
어?
뭐해? 아니, 수류탄 있었잖아.
자, 빠빠빠 빠빠빠빠빠 뭐야, 빠빠빠빠 빼고 빼고 위에 잡아 빨리.
나이스.
컷.
<clears throat> 음, 좋았다 얘들아. 음, 역시 가르친 보람이 있어. 방금은 위기 대처 훈련한 거야.
좋습니다.
자, 저기 집에 그냥 바로 꼬라 박을 거야.
좋아요.
체크.
아, 잠깐 위에 있는데?
어디?
어디, 어디?
나이스. 백희 학생 좋았어.
이거 붙는 게 맞지 않나?
하나 기절시켰다고 본능 판단. That's no no.
지금은 안 나.
됐어. 가자. 하나 기절시켰다고 본능 판단. That's no no.
저기 이거 한 명 기절시킨 거 아닌가요?
아, 내가 기절시킨 거는 거의 뭐랄까 두 명 기절시킨 급이랑 같아. 그러니까 너희들이 기절한 기절시킨 거랑 좀 급이 달라. 아, 나, 나, 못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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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가.
아, 아,
잠깐만, 백희 살려야 되거든?
지원샷 깨고 있어.
여기 하나.
아,
야, 살리러 뛰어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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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쟤네 한 팀 끝.
나무 뒤 있습니다.
어, 믿고 뛰어가, 믿고 뛰어가. 왜 안 맞아?
어, 너무 아픈데?
저기 한 팀.
어, 오른쪽에서 쏴줬다.
우리, 어, 저 형, 아니, 아니, 방향 얘기하면서 하면 되잖아.
예, 안 들려져가지고.
됐어, 기절시켰어.
아, 그, 두 마리 남았다.
야, 서클 또 걸쳤다.
어,
자, 이거 그냥 끝내자. 다들 풀도핑해.
네?
가자. 일, 일 대 일 대 사인 거 같은데?
네.
나 나무 뒤에 있다.
보인다. 나무 뒤, 나무 뒤.
이제.
어,
쉽잖아, 쉽잖아.
어, 와, 와, 치킨.
나이스! <laughs> 나이스.
어, 엠브이피가 나야.
얘들아. 어, 뭐야, 엠브이피 버그 났는데? 왜 엠브이피가 쟤지?
어,
머리털 나고 배그하면서 엠브이피를 안 받아본 적이 없는데? 어, 버, 버, 버그인가?
아, 그러네.
데미지는 내가 적지만 킬은 구 킬이야. 어, 내가 제일 잘했네. 음.